저는 여러분들이 세상 떠나기 전에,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이상한데, 세상 떠나기 전에 아, 정말 나는 남들이 하지 못했던 일 하나는 해놓고 가겠다 하는 생각으로 목표를 지금 잊었던 목표를 적으시고 그 목표를 불러일으켜서 계속 생각해서 실제로 그걸 한번 이뤄보시기 바라요. 이거 한 번만 이뤄보시면 그 다음에 이게 습관이 돼요. 제가 20살 때 그거를 배워서 여지껏 제가 갖고 싶은 걸 다 가졌어요. 저는. 100일 동안만 딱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100일 동안만 100일씩 자기가 원하는 걸 종이에 한번 써보시기 바라요. 첫 번째 단계는 성공하기 위해서 목표를 명확하게 종이에 적기예요. 무언가를 내가 이루고 싶다면 그 목표를 종이에 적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목표를 자기의 종이에 적었다, 이 적는 자체가 어마어마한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목표를 인지하는 건데 계속 인지하는 것 자체가 아주 중요합니다. 예, 저는 아주 그 당면한 목표들은 이메일 주소의 패스워드를 그걸로 바꿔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매장을 첫 번째 열었을 때 매장 300개가 저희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메일 패스워드가 몇 년 동안 매장 300개였어요. 그거를 이메일 들어갈 때마다 패스워드를 치면서 내 목표를 계속 인지하게 되잖아요. 일종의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책 보면 왜 열려라 참기 할 때 하는 암호처럼 그렇게 계속 썼던 거예요. 그래서 몇 년 지난 다음에 매장 300개를 이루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냐? 매장 3000개. 아니, 정말 그렇게 쓰고 종이에다 적은 거로 될까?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그거를 지속적으로 하는 동안에 뭐가 생기냐면 자신감이 자기 안에서 불어나와요. 예. 그리고 내 자신이 이거를 이룰 수 있다는 욕망과 욕구가 강해져요. 이게 이제 실제로 이룰 수 있는, 실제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근간이 되죠. 제가 아까 저는 그 매장에 하나 있을 때 이메일 패스워드를 매장 300개라고 적었다고 그랬죠?
네.
여러분들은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들 주변에다 목표를 계속 보이게 만들어줘야 돼요. TV 모니터에다가 띄워놓을 수도 있고, 요새는 전화기 잘 들여다보시니까 전화기의 초기 화면에다 올려놓으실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자기 목표가 끊임없이 눈에 보이게 만들어주세요. 내 꿈이 무언지 다른 사람도 보고 나도 보게 써놓으세요. 아주 유치한 방법이지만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만 해도 하루에 10여 번, 많게는 20번, 30번씩 내가 갖고 있는 꿈의 목표를 계속 들여다볼 수 있게 돼요. 듣고 보니까 별거 아니에요.
생각만 하라고.
생각만 하라고 그러죠. 근데 사실 위대한 행동들은 굉장히 작은 차에서 시작을 해요. 모든 위대한 행동들은 아주 작은 차에서 이게 시작이 돼요. 여러분들의 생각의 조그만 차이, 태도의 차이, 이런 것이 큰 경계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성공은 굉장히 간단한 행동 원리에 따라서 이게 상승이 돼요. 내 목표가 눈앞에 계속 보이고 이것을 인지한다는 행동, 이 자체가 어마어마한 힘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제 보기에는 행운은 누구한테 이렇게 불현듯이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이 목표를 인지하고 계속 되뇌이는 사람한테 가요. 왜 가냐면 그 사람은 그게 행운인지를 잘 알아보는 거예요. 목표를 명확하게 갖고 있는 사람이 매일 그걸 들여다보는 사람 자체가 성공하지 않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정말 평범했던 학생이 저는 30년 동안 이 버릇을 계속 습득해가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미국의 경우에 비행기 사고로 죽는 비율은, 사고율은 0.009%예요. 굉장히 적어요. 근데 반면에 자동차 사망 확률은 0.03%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 30배 정도 높은데, 그러니까 자동차는 잘 타는데 비행기는 떨어질까 봐 무서워서 못 탄다는 사람들은 그 비행기를 타러 가다가 공항에 가다 죽을 확률이 더 많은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그럼 비행기 사고에서 공포를 느끼게 될까? 이게 이제 자기 결정권이 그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간지럼하는 거는 내가 언제 그칠지를 알잖아요. 그래서 내가 간지럼을 탈 이유가 없어요. 근데 남이 하면 이 사람이 언제 나를 그만둘지 모르니까 그래서 간지럼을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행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항공 조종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내 목숨이 저 조종사한테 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공포스러운 거예요. 사실은 더 안전한데도 불구하고 내가 인생의 자기 결정권이 없는 삶을 살면 항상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뭐가 쫓기는 느낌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내 인생을 다른 사람들이 결정하니까. 그렇죠? 근데 내가 생각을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대로 이룰 수 있다면 걱정할 이유가 애초에 없어져요. 그러니까 삶의 자기 결정권을 갖는 거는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룰 수 있는 일이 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 꿈과 목표를 명확하게 갖고 그거를 계속 들여다보라는 거죠. 그 다음엔 저절로 이루어져요. 만약에 100번씩 100일 동안 쓰면 소원을 이루어준다는데 그것도 못하면 사실은 그건 나한테 절박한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닥 꿈은 아니었던 걸 알 수 있죠. 예, 정말 절박하다면 100번씩 쓸 거예요. 미국에 가서 사업체를 살 때 제가 사고 싶은 회사가 있으면 돈이 있는 거 없는 거 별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 회사의 문 앞에 가서 매일 아침 100번씩 되뇌이고 왔어요. 저건 내 거다. 저건 내 거다. 그리고 출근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느 날 그게 내 거 돼 있더라고요. 내가 무언가를 정말 원하면 그거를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그냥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종이에다 100일씩 적어보세요. 그러면은 그 100일씩 적는 동안에 그게 과정도 생기고 안목도 보이고 기회도 오고 이래요. 100일 끝났다고 100일에 딱 오는 거 아닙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계속 그거를 인지하고 노력해야 돼요. 그리고 이루고 나시면 그 다음에 두 배로 늘려보고 또 두 배로 늘려보고 그렇게 두 배씩만 늘려도 몇 년만 지나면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자산가가 돼 있을 거예요. 예.